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매일 먹는 음식 혹시 혈관에 조용히 해가 되는 건 아닐까? 처음엔 아무렇지 않던 식습관이 어느새 몸을 무겁게 만들고 숨쉬기조차 불편하게 만들면 괜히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소리 없이 혈관을 갉아먹는 대표적인 식품 다섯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 부드럽게 생각을 바꿔보는 시간이에요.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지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 답답해요. 정상이라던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 해요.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그 간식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 알고 보니 그분은 매일 컵라면 한 개씩, 점심엔 인스턴트 볶음밥, 저녁엔 냉동 피자를 즐기셨다고 해요. 그렇게 한 달쯤 지나자 혈압은 올라가고 손발이 저리기도 하고 잠도 잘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우리도 미처 몰랐던 부분들이 떠올랐습니다. 조금만 조심해도 우리 몸은 훨씬 편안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가공육 소시지, 베이컨, 햄 등. 겉보기엔 맛있고 간편하지만 안에는 포화지방과 소금이 잔뜩 들어있어요. 혈관 벽에 끈적한 피가 달라붙게 해서 혈류를 느리게 만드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구워 먹을 때 나오는 연기도 건강에 좋은 기운을 흡수하는 기분이 들게 만들죠. 두 번째는 컵라면, 인스턴트 국물류. 편리하다는 이유로 자주 선택하게 되지만 소금과 첨가물이 많은 데다 몸이 바싹바싹 마른 듯 수분도 빼앗아갑니다. 혈관이 편하게 숨 쉴 틈이 없어요. 습관처럼 국물을 꿀꺽 마시면 나도 모르게 혈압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튀긴 간식, 과자류. 바삭하고 고소한 맛에 손이 멈추지 않지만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아서 혈관을 굳어지게 하는 주범입니다. 오래 먹다 보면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운동 후 숨이 차는 일이 더 많아질 수 있죠. 네 번째는 설탕이 잔뜩 들어간 음료나 디저트. 달콤한 유혹은 강하지만 혈당이 급상승할 때마다 혈관 벽을 자극하게 됩니다. 괜찮겠지 하며 한 모금 마셨다가 나중엔 팔다리가 저리고 심장이 쿵쾅거리기도 합니다. 달콤함 뒤에 숨어있는 조용한 위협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공 치즈 버터류. 빵 위에 올리면 맛은 좋지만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 유연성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특히 토스트나 버터를 매일 바르면 우리 혈관은 쉬지 못한 채 점점 단단해집니다. 이런 음식을 줄인다고 모든 게 달라지진 않겠지만 하루 세 끼 중 하나 정도만 바꿔도 혈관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예를 들어 소시지 대신 구운 생선을 선택하고 컵라면 대신 따끈한 현미밥과 국으로 바꾼다면 처음엔 조금 낯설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몸이 먼저 반응해요. 숨이 가벼워지고 잠도 깊어지며 하루의 시작이 전처럼 두렵지 않습니다. 또 너무 단 음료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이나 과일물을 마시면 깨끗하게 마신다는 기분에 혈관도 마음도 함께 정화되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어느샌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한 송이 꽃이 피어나듯 우리 삶에도 은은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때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봐도 좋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할 만큼의 달콤함인가? 진짜로 포만감을 주는 맛인가? 그보다 중요한 건 내 혈관이 편한가? 자신에게 작은 질문을 던지면 하루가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무겁게 느껴졌던 팔과 다리가 조금은 부드러워지고 가슴이 답답하던 순간이 숨 한 번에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가족과 일 사람을 위해 분주하게 살아왔어요. 이제는 내 몸도 조금 더 부드럽게 돌봐도 괜찮습니다. 오늘 밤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내일을 상상할 때 조금은 가볍고 조금은 편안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혈관이 조용히 그리고 평온하게 흐르길 바라봅니다.